안녕하세요. 푸른하늘입니다. 강철부대3 6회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대테러 연합작전이었는데요. 그 장소를 보니까 폐공장인데 공간이 상당히 넓더라고요. 그리고 대항군들도 있고, 그래서 상당히 좀 변수가 좀 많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미특수부대와 707이 연합팀이 되었고, UDT와 UDU가 또 연합팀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, 먼저 udt, udu 팀이 시작을 하게 됐죠. 근데 작전회의를 할 때 보니까 두 부대 같은 경우는 현역 시절에 뭐 특별 교류가 있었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이제 그 미션을 수행하는 것을 보니까 나름 호흡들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로 이제 펜스를 딱 부시고 들어가는 장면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 약간 영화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항군 나왔을 때 제압도 잘 했던 것 같고요. 근데 그 저장소에 주사다리를 연결해서 이제 올라가서 이제 그 작전도를 획득하는 그 과정인데, 근데 그 저장소 그 높이가 거의 뭐 한 40m 된다고 그랬죠? 네, 그걸 사다리 타고 올라왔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저게 과연 정말 실제 작전이었다면 저렇게 하다가 총알이 어디서 날라와서 좀 목숨이 위태롭지 않을까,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물론 실제 작전에서 막 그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아마 이 예능이니까 또 뭔가 좀 극한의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닐까, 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작전들을 가지고 또 이제 뭐 열쇠도 획득하고 그 생화학 무기가 있는 곳에 가잖아요. 또 참 이 미션에 또 중요한 게 있었죠. 상대편의 한 명이 그 대항군으로 참여하는, 예, 그래서 그 생화학 무기가 있는 곳에 그 미국 특수부대 제프가 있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UD와 udt 팀이 거기서 좀 시간 지체가 좀 있었어요. 예, 다른 데서는 그래도 다른 데서는 무난히 잘 지나갔는데 거기서 좀 의외에 좀 시간 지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포로를 구출하고 그 생화학 무기를 들고 가는 과정, 마지막 과정에서 갑자기 또 대항군이 한 명 튀어나왔죠. 거기서 고인호 대원은 확실히 한 발 맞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아마 페널티가 60초 있었던 것 같고, 그렇게 해서 하여튼 마무리되는데 그 마지막에 총알을 한 발 맞은 거 부분과 그리고 그 생화학 무기를 획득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린 것, 그 부분 빼놓고는 그래도 무난히 미션을 잘 수행했던 것 같습니다.
사망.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707과 미특수부대인데, 사실 이제 미특수부대는 대테러 훈련도 많이 하지만 또 실전 경험이 있는 부대고, 우리나라 707 같은 경우는 대테러를 상당히 많이 하는 부대이기 때문에 두 부대가 연합을 했을 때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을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됐습니다. 작전회의로 할 때 속도 있게 하자, 속도 있게 하자 그런 얘기 있었는데, 정말 뭐 시작하자마자 정말 달리면서 또 사격을 하고 대항군 나왔을 때 빨리빨리 제압을 하고 나갔습니다. 그리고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윌대원이 너무 거침이 없었어요. 와, 정말 뭐 거침없이 밀어붙이는 뭔가 코프소 같은, 예, 그런 느낌이었는데, 막 대항군 나타났을 때 그냥 바로 제압을 하고, 또 그 건물 안에 있는 대항군들 있을 때도 바로 뭐 들어가서 혼자 막 제압을 해서, 제가 사실 좀 걱정되는 건 멋있긴 한데 총알을 몇 번 맞지 않을까. 그 총알을 맞으면 또 한 발당 60초씩의 페널티가 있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와, 두세 발만 맞아도 거의 뭐 2분 이상, 거의 3분 가까이 시간이 날아가는데 어떡하지 막 걱정이 됐는데, 그래도 어쨌든 그 적군, 그러니까 대항군이 뭔가 대비하기 전에 기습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계속해서 대항군 제압해서 일단 되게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화학무기가 있는 곳에서 생각보다는 빨리 진압을 했어요. 근데 또 의외로 그 화학무기에 묶여있는 열쇠를 푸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, 아, 이게 참 이 속도 있게 했지만 또 거기서 시간 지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대항군이 나왔을 때도 총알을 맞았을 것 같기도 좀 했지만 그래도 제압을 잘 했습니다. 그래서 707 미특수부대 연합팀도 그렇게 해서 미션 수행을 잘 마무리가 됐는데,
탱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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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고.
하고 없어요.
장주.
최종 결과 발표를 했죠. 근데 그 미션 수행 시간만 놓고 보면은 저는 당연히 707과 미특수부대가 좀 더 빨랐지 않았나 싶었는데, 의외로 UDT와 UDU 연합팀이 미션 수행 시간, 그 시간만 봤을 때 더 빨랐어요. 근데 이제 그 총알을 맞은 그 페널티를 적용해서 봤을 때, 미특수부대와 707은 한 발만 맞았고, 의외로 정말 윌대원이 한 발만 맞았어요. 그래서 정말 저도 놀랐습니다. 근데 이제 그 UDT와 UDU 팀은 두 발을 고인호 대원이 한 발은 확실히 맞은 거 봤어요, 제가. 네, 근데 두 발을 맞아서 결과적으로는 UDU와 udt 팀이 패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데스매치가 들어갔는데, 데스매치라로 이동을 해서 보니까 이제 갯벌이 보였어요. 그래서 저는 또 가로림만 개척작전인가? 네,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
그런데 갯벌에서 타이어를 뒤집는 거였습니다. 사실 그 300km 되는 타이어를 맨 땅에서 뒤집어도 정말 힘든데 그 푹푹 빠지는 갯벌에서 뒤집는 거는 정말 극한의 상황이 아닐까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결과는 7회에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뒤집는 과정을 보니까 다들 너무 처절하게 정말 뒤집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7회에서는 어떤 팀은 떨어져야 하는데 참 많이 아쉽습니다.
하나, 둘, 셋.
그리고 정말 열심히 같은 팀을 이뤄서 연합작전했었는데 또 그런 데스매치로 또 승패가 갈리고 또 어느 팀은 올라가고 어느 팀은 또 떠나야 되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데 또 뭐 예능이 있고 또 그렇게 해야 또 시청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는데 우리 강철부대 3에 출연하는 예비역 대원분들 파이팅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. 필승!